일로 지워버리고 유티에프 팔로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유티에프 팔은 스펠링 오류 안 나게 잘 바꾸세요. 유티에프인데 유에프티 막 이렇게 바꾸시거나 다시를 빼먹으시거나 막 이러신 분들이 가끔 있는데 대시 꼭 빼기 표시 꼭 넣으세요. 됐어요? 자, 한글 잘 나옵니까? 네. 자, 얘가 어떻게 알고 한글을 여기다가 대고 날짜, 시간, 지금 현재 시간 날짜를 찍는지 보셨어요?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계속 손으로 음, 아니, 지금 큰 따옴표 하나씩. 한 칸 띄고 컨트롤 스페이스. 오, 예. 페이지 이렇게.
이거요?
이거를 유티에프 이거 두 개 가지고.
이거 이건
아, 아니, 두 개 다 고쳐주시면 돼요. 나중에 이거 language도 또 자바로 바뀔 거라서 제이에스피도 다 그것도까지 다 세팅해 주시면 돼요. 자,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거 홈 점 제이에스피를 누가 호출한 거냐면은요. 자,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자, 없는 그림 솜씨지만 그림판으로 바꿔서 한번 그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내가 지금 저기 반 바뀌기 전에 열심히 그리려고 노력을 했다가 여- 번번이 실패를 했는데 이번에는 성공하길 바라고. 자, 여기 사람이 있는데 이거 사용자예요. 이 사용자는 인터넷 시대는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자, localhost 땡땡 에, 슬래시 슬래시 팔공팔팔 이렇게 해서 주고 퍼스트라고 주고 엔터를 빵 치면 자, 여기다가 우리가 뭔가 요청이 들어가겠죠?
와.
그 요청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요. 브라우저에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localhost 이 오타나는 거 좀 이해해 주세요. 팔공팔팔 슬래시 그 다음에 퍼스트라고 줬죠. 그러면 이 퍼스트라는 요청 뒤에 보시면은 슬래시 하나가 들어가요. 그러면 자, 잠시만요. 이거 조금 키울까요? 안 보이시죠, 잘?
네.
자, 오타나는 거는 예, 예 오타나는 건 오타 났나 보다. 그리고 보시고 예, 보시면 돼요. 에이치티티피입니다. 자, localhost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의 그 도메인하고 관련된 것들이고요. 요걸 빼고 제가 선택 안 한 부분 중에 슬래시. 사실은 요청이 슬래시 하나가 들어간 거예요. 요청이 리퀘스트가 요 슬래시 하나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럼 이 슬래시 하나 들어간 요청이 누구한테 전달되냐면 컨트롤러 이렇게 일단 제일 먼저 누구한테 전달된다고 했냐면 아까 혹시 기억나세요? 자, 누구한테 전달되냐면 자, 저 쭉 가서 아까 dispatcher servlet 기억나십니까? Dispatcher servlet이라는 애가 얘, 이걸 받아요. 그런 다음에 이걸 받고 그 다음에 어디로 보내냐면 제가 이거 좀 오타 나더라도 좀 기억하세요. 잘 보시고 컨트롤러 중에서 슬래시로 매핑되어 있는 애를 찾습니다. 슬래시로 매핑되어 있는 애를 찾아요. 자, 그래서 그 안으로 가서 그 코드, 자, 요 슬래시로 매핑되어 있는 이 코드는 자바 파일입니다. 자바 중에서 앞에 컨트롤러라는 annotation이 붙어 있는 애들 중에서 이 슬래시가 있는 애를 찾아요.
그런 다음에 그 안을 뒤져가지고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걔 마지막으로 return하고 있는, return 아까 뭐였는지 기억나실런지 모르겠는데 home이었죠. Home을 찾아가지고 점 제이에스피를 붙여가지고, 아니, 점 제이에스피를 붙여서 그 파일로 가는 거예요. 전체 root가. 되세요? 자, 그럼 요거는 누구 어느 어느 눈에 보이냐면 이거는 요 사람 눈에 보이는 거죠. 자, 이 사람이 요청을 slash로 줬습니다. Dispatcher servlet이 받습니다. 그럼 이 요청 정보를 얘가 봐 보고 어, 컨트롤러 중에서 컨트롤러라고 되어 있는 애들 중에서 slash라고 하는 걸로 매핑되어 있는 애를 찾은 다음에 거기서 내부에서 뭔가 특정한 작업을 하고 그 작업한 거를 home 점 제이에스피 쪽으로 전달해서 그거를 사용자가 보도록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 이 slash라고 하는 매핑 정보를 누군가가 갖고 있겠죠. 자, 그 갖고 있는 애가 누구냐면 일단 홈, 잠깐만요. 홈이라고 하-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죠. Home controller, 대문자로 home controller라고 하는 애 아까 보셨잖아요. 걔가 이 요청 정보를 처리하도록 되어 있었어요. 자, 다시 갈게요. 그러면 진짜 그런지 한번 확인만 한번 하겠습니다. 자, home controller 가시면 자, 컨트롤러라고 붙은 애가 여기 있죠. 얘는 주석이니까 지워버릴게요. 지저분해 보이니까 지웁시다. 지우고요. 자, logger public, 그러니까 private static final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요. 자, 요청 정보가 이거예요. 아까 제가 요청 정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했냐면 앞에 있는 거 first까지 다 빼버리고 요거 하나만 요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요청을 받는 애가 얘입니다. 그 요청이 우리 slash 하나 받은 거거든요. 자, 그리고 밑에 get 방식으로 요청을 하는, 하면 자, 이 홈이라고 하는 method가 실행이 돼서 거기에서 welcome home 이런 말들을 막 다 넣은 다음에 아까 server time이라고 했던 거 화면에 찍은 거 보, 보셨죠? 지금 현재 시간 읽어왔잖아요. 그 현재 시간을 모델이라는 것에다가 add attribute로 넣습니다. 그리고 return home으로 가는 거예요. 되세요? 자, 그러면 이거 root였죠? 하나 비스무리하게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자, string home 밑에다가요. 엔터. 자, 요거 위에 있는 홈을 그대로 흉내내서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Public string home 말고 뭐 할까요?
하우스.
어? 하우스? 네, 좋습니다. 하우스. 자, 그래 놓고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자, return 타입이 지금 현재 string이니까 return. 자, 뭘로 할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house? House. 자, 그럼 여기는 우리가 house라고 표시하지만 실제로는 house 점 제이에스피예요. house 점 제이에스피를 찾습니다. 자, 그러면 이 house라고 하는 애는 매핑 정보가 없어요. 매핑 정보는 어떻게 주냐면 골뱅이 request mapping이라고 하는 앞에 annotation을 달고 있어야 매핑 정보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요. 골뱅이 request mapping 괄호 열고 value. 자, 우리 아까 이- 아까는 이거 slash가 하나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위에서 하나 slash 이미 받았는데 우리가 똑같은 걸 쓰게 되면 요청이 어떤 요청으로 보내야 될지 모르니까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이 요청은 항상 달라야 돼요. 유일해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어, 뭐라고 줄 거냐면 샘플이라고 줘볼까요? 자, 이제 사용자가 샘플이라고 요청하면 이 곳으로 옵니다. 자, 그러면 진짜로 오는지만 확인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sysout 자, 샘플 아니 house method 실행. 자, 이제 요청을 뭘로 할 겁니까? 우리가 slash가 아니라 slash house로 할 거예요. 자, slash house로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얘가 이곳으로 와요. Slash house. 자, 우리가 아 slash sample이구나. Slash sample로 요청을 하면 요 method가 실행되고 그 다음에 house method가 실행됨이라고 찍히고 그 다음에 return house 점 제이에스피를 찾는데 이런 애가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어디로 가시냐면 자, 홈 점 제이에스피랑 같은 위치에 views 안에다가 제이에스피를 만들어 볼 건데 혹시 여기 여러분들이 제이에스피가 만들어지는 게 없으면 other로 가서 자, 다시요. Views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new other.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제이에스피를 find 하신 다음에 JSP 파일을 찾으세요. 자, JSP 파일 이름이 뭐라고요? 하우스. 자, 우리가 return하는 그 이름이 그냥 파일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우스 그 다음에 finish 하고서 자, 여기다가 그럼 이제 여기 보시면 아까랑은 다르게 얘가 이미 코드가 완성이 된 거 보이죠? Language는 Java고요. Content type은요. text HTML character 유티에프 팔 다 제대로 완성을 해놨죠. 자, 완성이 좀 섭섭한 거는 뭐냐면 doctype 에이치티엠엘에 쓸데없이 이런 사 점 공사로 예, 사. 에이치티엠엘 오로 아니고 에이치티엠엘 사로 된다는 거 그게 조금 약간 아쉬운데 이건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다가 에이치 투 태그로 자, 하우스 호출했을 때 사용자가 볼 이게 화면입니다. 이게.
자, 진짜 열로 오는지 확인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샘플 요청했죠? 하우스로 가겠죠? 하우스에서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찍겠죠? 그리고 return돼서 이 화면으로 되돌아와서 찍으면 끝나는 거예요. 자, 요청은 샘플입니다. 슬래시 샘플. 자, 그러면 진짜 한번 해볼까요? 자, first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run as, run on server, finish한 후에 요청은 아까 얘기했던 first까지만 도메인이고 뒤에 있는 슬래시부터는 요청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뭐라고 요청해야 된다고요? 끝에다가? 아까 우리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
샘플.
샘플. 샘플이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그리고 샘플이라고 오타 없이 잘 예쁘게 쓰시고요. 엔터를 땅 치면 자, 이게 뜨고요. 콘솔 창에 뜨는지 보시면 하우스 method 실행돼요. 되세요.
음.
그러니까, 요, 사, 그러니까 시작은 무조건 사용자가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사용자가 시작을 해서 거기에서 어떤 요청을 했느냐에 따라서 어떤 컨트롤러가 실행되고 그 컨트롤러의 어떤 method가 실행한 후에 거기서 뭐 뭔가 특별한 작업을 하겠죠. method니까. 뭔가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우리 쪽으로 와서 찍히는 거예요. 자, 되세요. 자, 이해 안 되시는 분.
왜 안 될까요? 한 개도 없는데 안 떠져요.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거. 자, 이제 하나만 더 만드시는데요.
음, mapping 자체가 제대로 안 되는 home controller 여기에서 문제.
자, 여러분들이 요청을 어떻게 보낼 거냐면은 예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기에서 문제.
예제. 자, 사용자가 뭐라고 요청할 거냐면 끝에 것만 알려드릴게요. 자, 끝에 슬래시 하고 나서 테스트라고 요청을 할 거예요.
한 게 없지 않아요?
테스트라고 요청하면 테스트 method가 실행이 되고요.
새로 한 게
이게 없네. 하나 더 있는데?
테스트 점 제이에스피 파일로 와서 아무 글자나 찍어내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래야 이제 저, 전체 여러분들이 한 바퀴 돌아서 가볍게 한 바퀴 돌아서 돌아오는 것까지가 됩니다.
선생님, 방금 찍은 게 안 되는데요.
아니,
네? 한 게 없는데 안 떠져요.